소드 스피어! 날 기만하진 말아줘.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. 알은 곧 세계이다. 네 덕분에 힘이 난다. 완벽하군. 정의가 실현되었다. 칼브람 용병단을 위하여! 저항군은 희망 위에 세워진 거야. 이건 옳지 않아. 이런 경험 태어나서 처음이야. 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다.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뭘. 날 믿어줘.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머리는 차갑게, 가슴은 뜨겁게. <laughs> 그냥 내가 참지 뭐. 이도저도 아니게 됐군. 신념만 있다면 인간에게 불가능은 없어. 인간은 성장하니까. 별빛이 내린다. 소드마스터 카엘.